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 아이 파랑새예요. 다육이죠. 제가 다육이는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조금 뭐 돈나무 뭐 몇몇 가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이 파랑새라는 아이는 제가 작년인가? 재작년인가 그때 하나 얻어 왔었어요. 아는 언니한테서 아 너무 예쁘다고 요 화분채로 이렇게 얻어와서 키우던 중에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하고, 또 삽목한 곳에서 얘네들이 <laughs> 막 이렇게 어수선하게 막 이렇게 자라줬어요. 그럼 이 아이들을 또 예쁘게 하나씩 분리를 시켜서 삽목을 해서 이렇게 예쁜 우리 파랑새 분이 예쁘죠. 일단 이 아이를 우선 조금 키를 키우기 위해서 이 목대는 이렇게 보면 굉장히 굵어져서 예쁘게 자라고 있거든요. 이 아이 위로 잘라 가지고 삽목해서 이렇게 된 아이거든요. 그럼 요 밑으로 일단은 좀 따가지고, 딸 때 이렇게 잘 따야 여기 생장점이 있어 가지고 요 생명점이 있어 가지고 여기가 잘 살도록 했어. 따가지고 잘 얹어 놓으면은 요렇게 자구를 또 다시 지 모양의 자구를 내놓기도 하는데, 이 파랑새 아이는 많이 내놓지는 않습니다. 잘 내놓지는 않습니다. 근데 딸 때 이렇게 딱 이쪽 저쪽 잘 해가지고 그 생장점을 잘 살려서 잘 따면은 또 자구가 잘 나오기도 합니다. 이렇게 약간 틀고 또 이쪽으로 약간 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따면은 요 가운데 요 점같이 딱 있는 게 요게 살면은 자구가 생겨납니다. 일단 이 아이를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밑에 순을 좀 따냈습니다. 약간 벌어지는 것 같는데 나중에 이렇게 조금 모아가면서 키를, 요 목대를 가지고 키를 키우면서 키우면 아주 예쁜 파랑새 <laughs> 다육이가 됩니다. 이렇게 많이 땄어요. 이 아이들은 자구가 생기게 하기 위해서 그냥 뭐 마른 흙 위에나 또 요런 그릇 위에 요렇게 얹어 놓으면은 자구가 생겨나기도 하거든요. 생겨나는 아이들은 서고 못 생겨나면 할 수 없이 그냥 버리고 해야 되겠죠. 이것도 파랑새 잎 딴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서 놔두도록 하고, 그리고 제가 이 아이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아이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분리해서 하나씩 심어야겠기에 이렇게 한꺼번에 다 캡니다. 아유, 그냥 이 화분에서 얼마나 잘 자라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뿌리만 조금 있었던 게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놨어요. 이렇게 막 커버렸어요.
자, 그러면 하나씩 분리를 해가지고 화분에다가 하나씩 심어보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들이, 옆 뿌리들이 이렇게 여기저기 붙어가 있거든요. 그럼 요거를 떼서 하나씩 떼서 이대로 키울 수는 없고 떼서 하나씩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아이도 그냥 떼면은, 자, 요렇게 떨어져도 이렇게 뿌리가 이미 나 있어요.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 말려 가지고 요 떼는 자리 상처가 좀 마를 때까지 말려 가지고 심으면 좋아요. 요렇게 하면은 하나의 <laughs> 가랑코에 꽃을 하다 보니까 맨날 가랑코에 하고 있어. 하나의 파랑새가 <laughs> 탄생을 하겠죠. 자, 요 잎들은 좀 떼가지고 일단은 이 자구를 이렇게 좀 놔두고 이렇게 해서 하나씩 만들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아이를 하나 이렇게 심기 위해서 제가 흙을 준비를 해 볼게요. 상토를 조금 하고, 그리고 마사를 이 정도 섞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 예쁜 다육이 화분에다가 일단 큰 돌 한두 개 있으니 밑에다가 던져 넣어주고, 그리고 이렇게 넣어주고 아이를 하나 이렇게 살짝 얹어주기만 하면은 금방 물은 안 줘도 됩니다. 이 아이들은 물 때문에 물이 없어서 잘 죽지는 않아요. 이렇게 며칠 놔뒀다가 조금 시들해졌다 싶을 때에 물을 줬어. 이렇게 하나의 개체를 만들면 되겠습니다. 꽃님들은 꽃 욕심이 많아가지고 사실은 분양 같은 게 잘 안 돼요. <laughs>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다 키우고 싶어요. 화분이 그냥 있는 게 한정이에요. <laughs> 있는 게 한정이 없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예쁘게 파랑새 <laughs> 분양을 했어, 분리를 했어. 이렇게 키우면 되겠습니다. 아까 그 작은 그 줄기 하나에서 이렇게 <laughs> 이 아이 하나가 와가지고 여러 개의 개체를 내줍니다. 야가 잎물이 이쁘진 않는데 이렇게 밑으로 나중에 순을 따가면서 여기서 이쁜 잎물이 될 수 있을 때까지 키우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파랑새 찍기인가? <laughs> 나누기 해서 심어봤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